지금 시간은 여섯 시 오 분입니다. 하늘에는 구름이 잔뜩 있고 바람도 조금 붑니다. 굉장히 선선한 날씨, 달리기 정말 좋습니다. 요즘은 빡세게 달리면 운동 데미지가 며칠 동안 갑니다. 어제는 전혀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하루 쉬니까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몸 상태가 좋지 않으면요, 하루 이틀 쉰다든지 목욕으로 근육통을 다스린다든지, 박 부장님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가자. 하. 강한 훈련 뒤에 혹은 시합 뒤에 회복주, 회복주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달리기로서 운동 피로를 풀어준다는 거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운동 생활에 너무 빠져있는 사람, 달리기를 운동 강도를 최대한 낮춰서 달려서 회복주로 근육의 피로를 풀어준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천천히 낮은 페이스로 달려서 근육의 피로를 풀어주는 게 낫겠습니까? 아니면 하루 완전한 휴식을 취해서 잠도 자고 목욕도 하고 영양가 높은 음식도 먹고 이런 식으로 근육을 풀어주는 게 낫겠습니까? 대부분이 그 후자다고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회복주 달려서 근육의 피로를 푼다, 운동 회복을 시킨다, 그런 거 없습니다. 박 부장님, 빡세게 달리고 비복근도 아프고 고관절도 쑤시고 몸 상태가 안 좋은데 런닝머신에서 가볍게 달렸다고 하셨는데요. 다음에는 이런 상태에서 완전한 휴식 또는 목욕을 한다든지 잠을 평소보다 많이 잔다든지 이렇게 해보는 건 어떻겠습니까? 자, 출발합니다. 저는 이틀 동안 빡세게 달렸더니 근육통이라든지 운동 피로가 굉장히 많아갖고 어제는 완전히 휴식을 했고요. 오늘도 빨리 달리지 않습니다. 한 칠십 퍼센트 페이스, 오 분 이십오 초 페이스입니다. 하이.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비가 내려도 바다는 멋집니다. 비 내리니까 대리석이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오늘은 선텐주를 하지 않는데요. 체온 뺏길까봐 지금 몸 상태가 면역력이 굉장히 낮아서 옷을 입고 달립니다. 반환하고 나서 바람이 정면에서 굉장히 강하게 붑니다. 오십구 분 구 초, 십 점 육 킬로미터입니다. 운동이 거의 생활화가 되신 분이 계실 겁니다. 그 다음날 휴식이 아마 정신적으로 허용을 하지 않는 분들 웨이트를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하체의 피로를 상체 운동을 하게 되면 피로가 분산되거든요. 하체 피로가 굉장히 빨리 회복이 됩니다. 퐁당퐁당을 하면 괜찮은데 아직까지 퐁당퐁당을 하지 않으신다면 가까운 뭐 동네 놀이터 같은데 철봉 있는데 이런 데서 철봉도 하고 평행봉도 하고 이러면 좋고요. 이왕이면 헬스클럽에서 제대로 된 기구에서 웨이트를 하시고 샤워도 깨끗이 하시고 퐁당퐁당 회복이 정말 괜찮습니다. 자, 이제 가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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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하. 한 시간 십칠 분 십오 초, 십사 점 삼 킬로미터. 자, 가자. 여기는 우드테크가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우드테크가 빗물을 흡수해 갖고 달릴 때 착지감이 미끄럽지 않은 우드가 있고, 이거는 빗물을 흡수 안 해서 그럴까요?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넘어질 것 같아요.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이래서 우드테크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겨울에는 서리가 내리면 언다든지 미끄러워서 조심해야 될 겁니다. 저런 공사를 하거나 저런 수주를 하는 공무원분들은 우드의 재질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 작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많이 있는데 요즘은 파는 거는.
하, 하, 하. 한 시간 이십구 분 이십일 초 십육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일곱 시 사십칠 분입니다. 진정한 고수는 운동 피로를 다스릴 줄 알아야 됩니다. 교통사고 났는데도 제대로 몸 관리를 하지 않는 저는 고수가 아닙니다. 하수죠. 고수가 될 조짐이 보이는 사람들은 몸 관리를 굉장히 잘하세요. 만약 지금 마라톤을 시작하고 계신다면 운동 피로를 잘 다스려야 됩니다. 빡세게 운동하고 나서 억지로 회복주라든지 운동장에 나가기보다는 그 다음날 완전 휴식을 취하든지 목욕을 하든지 잠을 많이 자든지 웨이트로 근육의 피로를 하체에서 상체로 분산시키든지 고수의 몸관리법입니다. 비타민 앤 미네랄 먹겠습니다. BCAA 먹겠습니다.